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성경이 우리에게 답하는 것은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시편은 우리에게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나의 길을 하나님께 맡기는 삶이라고 답하십니다. 맡긴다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맡기고 따라가는 사람에게 주시는 선물, 의와 공의를 빛처럼 분명하게 우리에게 나타내 주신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아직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보여주시고 하나님이 행할 것을 미리 보는 것입니다. 미리 믿는 것입니다. 미리 믿어서 나의 토대로 삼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믿음은 우리에게 미래를 보게 하기 때문에 미래에 대한 소망이, 미래에 대한 기대가 오늘의 나를 변화시킵니다. 하나님, 이 귀한 아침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용기를 주옵소서. 날마다 새로운 날을 기대하고 새로운 미래를 위해서 기대하는 사람이 도전할 수 있습니다. 성광교회 믿음의 공동체가 길이 없지만 그러나 그곳에 길을 내시는 하나님을 따라가는 믿음의 사람들로 가득하기를 원합니다.